남편 밥상은 엎었지만 사위 밥상은 새로 차려줬습니다. 네, 저도 알아요. 미친년 소리 들을 거라는 거. 근데요, 삼십 년을 그 인간 밥에다 바치면서 살았습니다. 내가 차려준 밥, 개밥 보듯 하던 사람이에요. 반찬이 짜네, 싱겁네, 국이 식었네, 뜨겁네. 평생을 그 타박 들으며 살았는데 어제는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. 우리 딸년요, 지 아빠랑 똑같습니다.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. 그런 딸 비위 맞춰가며 사는 우리 사위가 어느 순간부터 너무 짜나 보이는 겁니다. 꼭 젊은 날에 저를 보는 것 같아서요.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젯밤이었어요. 딸년이랑 한바탕 했는지 사위놈이 물에 빠진 생쥐꼴을 하고는 찾아왔더라고요. 장모님, 저 오늘만 여기서 재워주시면 안 될까요? 그 축 처진 어깨가 어찌나 안쓰럽던지 남편이란 작자는 코 골며 자빠져 자는데 사위랑 둘이 식탁에 앉아서 소주를 깠습니다. 한 잔, 두 잔 들어가니까 사위가 울먹이면서 그러대요. 장모님, 장모님은 너무 아까우신 분이에요. 이 집 식구들한테는 너무 과분하세요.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는데 순간 사위놈이 제 손을 잡는데 뿌리쳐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저도 모르게 그 따뜻한 손을 가만히 잡고 있었습니다. 네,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걸까요? 아니면 지옥 같은 현실에서 서로를 알아본 동지애였을까요? 다음 날 아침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놈이 또 밥상머리에서 반찬 투정을 하길래 그냥 다 엎어버렸습니다. 속이 다 시원하대요. 그리고 놀라서 방에서 나온 사위한테는 따뜻한 국 새로 퍼서 정성스럽게 한상 차려줬습니다. 그걸 보는 남편의 그 벙찐 표정이란. <laughs> 여러분이라면 저를 욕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삼십 년 묵은 채증이 내려간 저를 이해해 주시겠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남겨주세요.